안녕하세요. 재미재미 웹툰 잼잼입니다. 돈을 주고 봐도 아깝지 않은 웹툰, 나 혼자 보기엔 아까운 웹툰, 잘 알려지지 않은 웰메이드 웹툰 궁금하셨다고요? 웹툰 잼잼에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재미재미 웹툰 일링스 작가님의 휴니멀입니다. 휴니멀은 어느 날 갑자기 인간이 된 동물들이 인간과 함께 사는 방법을 찾는 블랙 코미디예요. 코미코와 다음 웹툰에서 보실 수 있어요. 122화 완결된 작품이고요. 12화 또는 19화까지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웹툰 결제가 취미인 잼잼은 결제해서 봤습니다. 결제 날짜가 5월 31일 저녁에 시작해서 6월 1일 새벽에 끝나요. 자기 전 침대에 누워서 가볍게 보기 시작하다가 밤샌 케이스죠. 다음 웹툰에서 기다리면 무료를 이용해 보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제 줄거리 시작합니다. 1999년 대한민국. 사람 같기도 하고 사람만한 동물 같기도 한 괴생물체가 나타났어요. 환경오염으로 인해 자연에서는 접할 수 없는 공산품에 많이 노출된 동물들이 인간과 동물을 섞어놓은 휴니멀로 변한 거예요. 그 후 휴니멀을 이용해 경제적 이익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비인간적인 실험이 이루어졌어요. 그 사실을 알게 된 동물보호단체와 인권단체들은 대책 마련을 촉구했고요. 정부는 휴니멀의 서식지, 휴니멀 벨트를 만들어 인간과 휴니멀을 격리합니다. 15년 후 동물들이 사라진 도시는 생태계의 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진행되었어요. 해충을 잡아먹던 조류가 없으니까 온갖 벌레들이 비정상적으로 증식해요. 그로 인해 방역에 사용하는 약품의 양이 많아지면서 환경오염으로 이어졌죠. 살아있는 숲, 살아있는 환경, 깨끗한 물, 신선한 공기가 필요한 사람들은 휴니멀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힘이 필요해지고 휴니멀 벨트를 해제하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휴니멀들이 인간들에게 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해요. 하지만 휴니멀들은 인간들이 휴니멀에게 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합니다. 하지만 인간과 휴니멀은 반목해야 할 관계가 아니라 공생해야 할 관계임을 깨닫고 그들과 공생하기 위해 인간이 만든 휴니멀 구구씨를 야생 휴니멀 세계에 투입합니다. 자, 과연 구구씨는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웹툰 잼잼이 생각하는 휴니멀의 잼잼 포인트 3가지 알려드릴게요. 잼잼 포인트 첫 번째, 주인공이 한 명이 아니다. 휴니멀은 어벤져스처럼 여러 캐릭터들이 나오고 그들의 사연으로 내용이 더욱 풍성해져요. 또 다양한 휴니멀들을 원 동물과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잼잼 포인트 두 번째, 휴니멀로 변한 동물들은 휴니멀로 변해서 좋을까요?
방역을 한 염소를 먹고 변한 검독수리 휴니멀. 등과 발가락에 검독수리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날개가 없어졌죠. 휴니멀로 변한 검독수리는 등에 살점을 파내는 행동을 반복해요. 그리고 사람으로 변한 본인의 모습이 견딜 수 없이 추하다고 말합니다. 헤어진 주인을 14년간 잊지 못하는 개 금동이는 나이를 묻자 휴니멀로 변한 이후의 시간은 큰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잼잼 포인트 세 번째, 동물들은 인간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인간이 사냥이 아닌 사육을 하면서 벌이는 일들로 큰 고통을 받은 휴니멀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인간에게 복수할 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인간들에게 제대로 된 사육법을 알려줘야 한다고 말하죠. 휴니멀로 변한 동물들은 인간으로 진화했다고 생각할까요? 인간처럼 괴물이 되었다고 생각할까요? 일링스 작가님의 휴니멀은 인간이 된 동물들이라는 소재가 주는 재미에 적절한 개그 코드와 찰떡 같은 그림이 어우러진 웹툰이에요. 하지만 가벼운 웹툰은 아닙니다. 마냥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웹툰이 아니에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인간의 잔인함에 눈물을 흘릴 수도 있어요. 진화의 최종 단계가 인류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류는 진화의 긴 역사 속에서 전례 없던 생태 지위를 차지하는 행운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 세계가 인류의 것이라는 착각을 하죠. 휴니멀들은 말합니다. 인간이 주인이라 생각하는 이 세계에 우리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인간을 도와주겠다고. 인류 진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의 작품이 궁금하시다면 현재 네이버에서 재연재되고 있는 배진수 작가님의 금요일이라는 작품에 있는 알파 시리즈를 추천해드려요. 진화와 개량의 차이는 뚜렷하다. 하지만 그 대상이 되는 생명체가 이 둘의 차이를 구분하고 인지할 수 있다는 보장은 어디에 있는가? 동영상을 만드는 것을 허락해주신 일링스 작가님과 코미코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이제 웹툰 보러 가요.